이거 깨우기가 조금 미안해지는데.
마리오 씨 좀 불쌍하긴 하지만 포탄병 씨를 깨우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저는 밤보단 바나나가 더 좋은.
오, 담병아. 올리비아가 너 깨우래!
어이, 마리오 씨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맞습니다. 빨리 물의 신전으로 가는 겁니다.
자, 이제 담병아, 내 옆에 꼭 붙어있어. 없어지면 안 돼.
알겠습니다.
그거 어디 만화에 나오는 거랑 비슷한데? 야, 담병아, 내가 너 찾으려고 여기 다 뒤졌다니까, 요 위에까지.
그게 진짜입니까?
그럼 진짜지. 이거 봐, 여기 문도 열려있잖아.
그냥 바람 때문에 열린 거 아닙니까? 그렇게 부지런해.
좀 곰돌이 말 좀 믿어라. 어? 그리고 얘 있잖아.
오, 나를 날려버린 녀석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뒤에 딱지를 떼고.
오호.
자, 그러면 얘가 막 우리를 쳐다보고 돌진하거든?
돌진하는 거 맞습니까?
왜 안 하지? 돌진하거든? 잠깐만 기다려봐 좀. 오, 그렇지. 이럴 때 피한 다음에 딱 때려주면 돼. 오케이? 자, 이렇게 싸우는 거라고. 조심조심. 이런 거 식은 죽 먹기지.
오, 너무 쉬우니까 식은 죽 먹기인 거 아니겠습니까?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안 도와주고 보고만 있는 거야? 좀 도와주지 그랬어. 자, 이제 물의 신전으로 가보자고.
알겠습니다.
이 앞에 다리를 건너가면은 물의 신전 입구가 있거든? 거기에서 난 너가 기다리는 줄. 잠깐만, 뭐야 이거?
뭐가 있습니까?
오, 뭐야 이거? 잠깐만, 망치로 안 때리고 점프로도 이렇게 먹을 수 있네? 오호, 오호, 머리가 좀 아프구만.
키 커서 좋겠습니다.
아무튼 너가 기다리는 줄 알았거든? 그래서 막 갔더니 너가 없는 거야. 근데 너가 저기 있었으면 진작에 여기 들어갔을 거라고. 왠 줄 알아?
오, 왜입니까?
여기 두 명이서만 들어갈 수 있는 데야. 자, 너가 왼쪽에 서, 요쪽에. 그럼 내가 요쪽에 이렇게 발을 올리면은 눌리거든? 자.
어이, 자자, 어이, 멍하니 서있지 말고 포탄병 씨도 어서 올라가세요.
예. 오이, 방금 설명 들었는데 너무 급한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
자.
오, 뭐야?
오.
오, 열렸어. 드디어! 이 안에 또 어떤 모험이 있을까?
우와, 됐다. 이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어요.
맞죠?
아유, 왜 이렇게 다리가 아프지?
진짜 오래 걸렸다.
아우.
어머? 포탄병 씨는 같이 안 가시나요?
저 말입니까?
그래, 갑자기 뒤로 빠진 녀석아.
막상 신전에 들어가려고 생각하니 너무, 너무 떨려서, 무서워서 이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아이, 무서워서 그런 거 맞구만, 딱 봐도.
아닙니다. 스위치 누르느라 지쳤으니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야, 스위치 누르느라 지쳤으면 우리 너 찾으러 돌아다니다 얼마나 지쳤겠니? 뭐 이런 녀석이 다 있어. 아주 수상해. 너 우리 편 아닌 거 아니야? 사실? 일단 가보자고. 오호, 밖에보다 여기가 훨씬 시원하구만. 그늘져서 그런가?
오, 그건 그렇고 정말 늠름한 얼굴이네요. 이게 물의 신수님인가 봐요. 우와, 너무 멋있으시다.
올리비아 취향은 알 수가 없다니까. 일단은 어디로 가야 돼? 오, 여길로. 요 위에는 근데 뭔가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왼쪽으로 먼저 가보자. 오, 좋아 좋아. 물음표 상자가 있어. 왼쪽으로 오길 잘했구만. 자, 그리고 문 들어가기 전에, 오, 저 녀석 구해줘야겠어. 또 벌레가 돼가지고 살아가는 키노피오가 있어.
자, 내려와라 키노피오야. 망치로 딱 때려줄 테니까 말이지. 딱! 좋았어. 자, 혹시 나한테 뭐 보상해줄 게 있니?
후, 소중한 종이 조각을 쓰면서까지 저를 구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참고로 텅텅 구멍에서 넘친 종이 조각은 줄어들지 않으니까 안심하세요.
오호. 아, 그러니까 구멍 메울 때 밖으로 퍼져가지고 못 쓴 종이 조각이 안 줄어든다 이거구만. 나한테 정보를 줬군. 아주 좋은 정보야.
마리오 씨, 혹시 모르니까 아이템도 착용하시죠.
아이템? 나 뭐 가지고 있지? 오, 뭐야? 하트 플러스랑 가드 플러스 이거 착용 안 하고 있었어? 나 어이가 없네. 어쩐지 싸움이 어렵더라. 내가 못하는 게 아니고 내가 아이템을 다 안 쓰고 있었네. 자, 가보자고. 오, 저거 왠지 엄청 맛있는 게 나올 것 같은데? 자, 오, 뭐야. 와. 이 녀석, 오, 위에서 밟으면 엄청 뾰족하게 생겼잖아. 자, 오, 뭐야. 와, 그래서 그런지 철 신발이 나왔어. 반짝 금속 부츠. 좋아, 좋아. 이거 바로 착용하자. 저 뾰족뾰족한 꽃게 녀석과 싸우려면 이게 필요할 것 같아. 자, 이제 내 녀석은 무섭지? 잠깐만. 오, 약간 무섭다. 처음 보는 녀석이라 그런지 약간 무섭네. 자, 이게 뭐야? 고작 이거야? 오, 아이템 효과 너무 좋구요. 자, 오, 날 뭘로 보는 거야? 이런 초보적인 문제가 나오다니. 자, 이번에 새로 받은 부츠로 밟기 전에 이전에 부츠로 밟은 다음에 데미지를 비교해보자고, 나중에. 자, 일반 금속 부츠로 밟아도 깨꼬닥 해는지 볼까? 너무 쉽게 깨꼬닥 하잖아. 반짝 금속 부츠까지는 쓰지 않아도 되는 녀석들. 좋았어. 자자자, 종이 조각도 먹었고. 더 나오는 게 없구만. 오, 뭐야, 이 녀석 다 함정이야. 이 정도는 쉽게 피하지. 자, 한 다음에 뒤로 또 가야 되겠지? 헤헤, 내 녀석들한테 절대 걸리지 않고 시간을 아끼면서 가주지. 후후후. 오이 오이, 그렇게 느려 터진 개딱지 걸음으로는 날 막을. 놀래라. 놀래라. 이거 뭐 공포 게임이었어 이거? 틈새를 잘 봤어야 되는데. 오, 완전 속아버렸네. 자, 이번엔 파란색 개딱지가 나왔어. 빨간색 게딱지는 한번 삶아줘서 빨개진 건가? 그럼 파란색 애들이 좀 더 싱싱한 게딱지라는 것이군. 과연 얼마나 강할 것인가? 자, 일단은 오, 이 녀석들을 이번에도 금속 부츠로 밟자. 반짝 금속 부츠 안 써도 되는 녀석들한테 쓰면 좀 아깝잖아. 근데 데미지 비교한다고 해놓고 이렇게 두 번 연속으로 이걸로 밟아도 되나? 얘네들은 왠지 그냥 해머로 때렸다가 못 죽이면은 엄청나게 날 괴롭힐 것 같으니까 지금 화나 있잖아? 반짝 해머로 한 번에 끝내자고. 반짝 해머! 좋았어. 반짝 해머 한 방에 끝나는 애들인 거 알았어. 이제 더 이상 무섭지 않아. 깜짝 놀라거나 비명 지르는 일은 없을 거야. 자, 오, 좋아 좋아 좋아. 1원까지도 가져가야지.
오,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야 이게 도대체? 물의 신수님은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 이건 뭐야? 오, 길이 막 끊겨있네? 뭐야, 조사기. 오, 퍼즐이야. 내 전문이야. 이렇게 막 돌리다 보면 저절로 맞춰줘. 난 운이 좋기 때문에. 오, 뭐야 이거 잠깐만. 뭔가 빠져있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오잉, 이게 뭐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게 더 신경 쓰이는데? 이 녀석 말이야.
아니요, 요거요. 이거 아마 무언가를 이래저래 하는 무언가인 것 같은데 뭐가 어떻게 된 물건인지 잘 모르겠네요.
올리비아가 내 품속에만 있으니까 내가 뭐 하는지 몰랐지. 내가 이 퍼즐 이미 다 맞췄어. 근데 저 녀석 없어졌어. 뭐하는 녀석이야. 여기서 날 또 깜짝 놀래키려는 건가? 아니면 이쪽에 비상통로가 있다고? 오호, 역시나. 가보도록 하지. 자, 오, 뭐야. 오, 이 개구멍 중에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거 없겠지? 자, 뭐야? 뭔가 이상한 조각 들고 있어. 저 녀석 설마 아까 그 부족한 조각 들고 있는 거 아니야? 오, 잠깐만. 일단은 오, 여기 뭔가 네모난 게 자국이 수상한데? 이거 뭐지? 오케이. 그림자였구나. 오, 뭐야 이거? 뒤집히잖아. 땅을 흔드는 파워야. 잠깐만, 파란색으로 바뀌었어. 애들 화났어. 싱싱해졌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조각이 지나갈 때 뒤집으면 좋았어. 망치로 딱 때리고 헤헤, 시작해보자고. 싱싱한 게딱지 녀석. 난 게장을 좋아한다고. 찌! 자, 아까도 식은죽 먹기 문제로 나왔으니까 이번에도 아주 쉽겠지? 이런 아이템까지 썼는데 못 깰 리가 없어. 후후후, 순식간에 퍼즐을 맞춰주지. 간다! 아니 이거 뭐야?
10, 9, 8, 7, 6, 5, 4, 3, 2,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야! 조용히 좀 해봐. 잠깐만. 안 되겠다. 돈의 힘!
5,
좋았어. 50초나 샀어. 돈은 많이 들었지만 괜찮아. 이제 할 수 있어.
10, 9, 8, 7.
아니 뭐야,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되겠다. 돈의 힘 두 번째 이야기! 예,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사버렸어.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알았어. 아, 너무 많이 썼다. 이거 일단 땡기고 그런 다음에 돌리면 되는 거잖아 이거. 오, 그치? 얘도 땡기고. 아니, 얼마를 쓴 거야 여기다가. 이 쉬운 문제. 부끄럽구만. 나의 부끄러움을 담은 파워는 약했다. 한 방에 안 쓰러지잖아. 아까 22는 쓰러졌는데 20은 안 쓰러졌어. 화난 애들이 더 무서우니까 화난 애들 먼저 잡자. 빨간색 애들은 별로 안 싱싱한 애들이니까 싱싱한 파란 개부터 잡.
반짝 해머가 망가졌다.
안 돼! 그러면 빨간 개도 한 방에 못 보내는 거 아니야 이제?
뒤집혀져서 움직일 수 없다.
왔어. 자, 받아라. 나의 필살! 필살! 평범한 망치 간다! 오, 데미지 엄청 평범하잖아. 심지어 제대로 못 때렸어. 오, 찌! 후, 다행이야. 게딱지 빨리 안 잡으니까 싱싱해진다는 걸 알았어. 조심해야 돼. 자, 이 석판을 내놓으라. 딱 봐도 이거 그 석판의 나머지 하나 길이야. 오, 호미파인 패널. 좋아, 좋아. 개님이, 아, 얘네들 이름이 개님이야. 오호.
근데 지금 주운 패널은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요?
진심이야, 올리비에. 잘 생각해봐.
어디서 비슷하게 생긴 삼각형을 본 것 같은데.
그래, 그래. 조금만 더 생각해.
그게 어디였죠?
너 진짜 실망이다.
죄송.
자, 어서 다시 퍼즐을 맞추러 가보자고. 오, 조심해야 돼. 이 녀석들 상당히 싱싱해. 근데 이거 패널 껴놓으면은 4개라서 움직일 수 있는 곳이 없지 않나? 아, 다 맞춘 다음에 끼는 건가? 여기다 끼면 되겠지?
자세히 보니까 여기 아까 주운 패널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올리비아야, 내가 하는 거 다 보고 말하면 어떡하니? 그 전에 말해야 똑똑해 보이지.
저기 비어있는 곳에 아까 그 패널을 넣으면 어때요?
어떻긴 지금 저 빈 곳에 넣으면 패널을 움직일 수가 없잖아. 맞춘 다음에 넣어야 된다니까 그러네.
아, 맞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옆으로 보내고, 오, 아니야. 얘를 위로 올리고 딱 껴넣으면 되겠지?
위로 위로.
자, 좋았어.
어허, 딱 맞네요.
이러면 어떻게 돼? 오, 뭐야? 오, 내가 했던 대로 움직이는 거야? 오, 아니 마지막 한 번 실수까지 따라오면 어떡해. <laughs> 좋았어. 오, 뭐야? 입에서 물을 토하고 있어. 오, 역시 물의 신수님.
그러게요. 물이 콸콸콸 쏟아지네요. 이 많은 물이 다 어디로 가는 거지?
오, 아까 그 큰 머리로 가는 거 아니야? 일단은, 오, 잠깐만. 야야야, 돈. 호이, 수, 아, 차가. 잠깐만. 뭐야, 나 젖어도 되는 거야? 나 종이라서 젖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었어? 오, 강해지러 간다. 오, 괜찮아. 오, 수련 중이야. 종이인데도 물에 젖어도 되는 수련이라고. 오,
마리오씨, 게임 설정 망가뜨리지 말고 빨리 가시는 게 어떨까요?
아, 알았어. 자, 가자고. 자, 조심스럽게 점프. 물이 닿으면 큰일 나. 점프 잘해야 된다고. 자, 이쪽으로 나가면은 아까 그 날 놀래켰던 개딱지가 있었던 방이잖아. 또 안 나오겠지? 오, 후, 큰일 날 뻔했어. 뭐야? 뭔가 돌아가기 시작하는데? 아까는 안 움직였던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오, 저쪽 바구니에 물이 담기고 있어. 아니, 물이 넘치고 있어. 오, 뭐야. 머리가 내려왔어. 아래에 있는 물을 먹고 싶어서 그런 건가? 근데 아직 한참 모자르구만. 훨씬 머리를 많이 내려야겠어. 오, 뭐야 이거. 막 돌아가잖아. 오, 자동문이야. 여기 시스템 완전 좋은데? 최첨단이야.
어머어머어머, 물의 신수님 입이 반쯤 열려있어요. 이 무슨 일이지? 뭔가 놀랄 일이 있었나봐요.
나는 너가 그 목소리로 어머어머 하는 게 제일 놀라워.
어머어머, 죄송.
자, 이제 자동문을 타고, 오, 좋아. 이거 반대쪽으로 돌면 더 빨리 도나? 오, 좋아. 일단 나가자고. 그런 다음에 오른쪽 바구니에도 물을 넣어야 되는 것이군. 딱 봐도. 아주, 잠깐만. 들어가기 전에 여기 구멍. 여기는 키노피 없나? 자, 이거 먹고 아래로 내려가기 전에, 오, 여기 먼저 가자. 아래 내려가는 것보단 여기 물부터 채운 다음에 내려가자. 설마 막 물 채웠다고 막 잠겨가지고 없어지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오, 잠깐만. 오, 조심. 싱싱하지 않은 게딱지들이. 오, 여기 뒤에도 한 마리 있어. 숨어있어. 조심해야 돼.
자, 그렇지, 지금이야. 좋았어. 여기 싱싱한 게딱지 있어, 파란색. 자, 이거 먹고. 오, 저 상자는 어떻게 먹는 거지? 일단은 아, 여기서 점프 뛰면 되겠구나. 오케이. 자, 여기서 자, 간다. 아이고, 자, 다시. <laughs> 자, 간다. 슈퍼 점프. 좋았어. 이거 뭔데? 오, 뭐야 이거. 이거 막 흔들어서 뒤집는 그거잖아. 그러면은 싱싱했던 개는 싱싱하지 않은 개로 변하는 건가? 한번 나중에 해봐야겠군. 여긴 이미 물이 나오네?
오잉? 이 물의 신수님의 입부분에서 물이 콸콸 흐르고 있어요.
흐른다기보단 뱉는 것 같은데?
역시 물을 관장하는 물의 신수님이라 그런지 물을 정말 정말 좋아하시나 보네요.
좋아하면은 삼켜야지 왜 뱉음? 알 수 없는 것 투성이구만. 자, 일단 한번 조사를 해보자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오, 이 녀석 내 앞길을 막지 마라. 일단 요 구멍을 메우고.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망치로 두드리면, 뭐야? 오, 여기를 돌려야지 저기 있는 문이 열리는구만. 근데 저기를 어떻게 돌리지? 오, 요 아래 길이, 오, 일단 게딱지 녀석 지나보내고 요 아래 뭔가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가보자고. 오, 좋아. 역시나 올라가는 길이 있었구만. 아주 좋아. 오, 이 뭐야 이거. 아, 딱 봐도 키노피오잖아. 불쌍한 녀석. 자,
후, 창문 모양으로 접은 것 같은데 사이즈가 안 맞았나 봐요. 이런 걸 설계 미스라고 하나요?
설계 미스?
도!
내가 볼 땐 너가 그냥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좀 큰 키노피오를 접어서 놨으면 딱 맞았을지도 모르지. 오, 조심 조심. 잘 피했어. 저 게딱지만한 걸로 접으면 딱 맞지 않을까? 자, 오, 일단은 여길로 돌아가면은 이거 반대쪽으로 오면 더 빨랐는데 키노피오 때문에 늦어진 건가? 아, 아니구나. 막혀있구나. 이거 뭐야? 오, 여길로 올 수 있잖아. 이거 어떻게 돼? 오, 뭐야, 내가 고장낸 거야? 아니, 물의 신수님, 물 좋아하니까 그냥 잘 삼키시라고요. 아니, 뭐야, 이 눈으로 나오시나. <laughs> 맙소사. <laughs> 이 뭐야 이게. 아, 이렇게 문을 여는 거였구만. 오케이. 오, 아, 얼마나 물을 싫어하면 눈으로까지 뱉어내냐고. 혹시 불의 신수님 아니야? 흐흐, 신수님 울지 마세요. 내가 쓰담쓰담 해줄게요. 쓰담쓰담, 망치 쓰담쓰담. 오, 눈물이 더 나는 것 같아. 자, 가자고. 자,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자, 뭐야, 또 퍼즐이야. 오, 요거는 엄청나게 퍼즐이 많은 거 보니까 그냥 맞추면. 아니, 이거 왜 안 맞아? 언제까지 맞춰야 되는 거야? 오, 설마 이것도 조각 하나 구해서 맞춰야 되나? 그런 거야, 올리비아야?
예, 제 생각에는 이거 패널 주워서 끼워야 될 것 같은데요.
또 어떤 게딱지가 패널을 주워간 거야? 어디 있어? 딱 봐도 저기 틈이 하나 있긴 한데 저건 이따 부셔보고 일단 얘 머리부터 때려보자. 얘도 물 나오나? 안 나오잖아. 여기 틈에 또 게딱지들이 왔다 갔다 한 게 분명해. 여길로 한번 들어가 보자고. 좋아 좋아. 역시나 비밀 통로였어. 자, 어떤 게딱지가 어디에서 뭘 가지고 있는 거야? 오, 아싸, 맛있는 종이 도시락. 냠냠. 자, 여기도 찌. 오, 아싸, 맛있는 100원. 근데 뭐야? 오, 떨어질 뻔했어. 조심. 자, 이거 메우고 여기로 나가면 게딱지가 아니고 뭐야 여기? 뭐야? 아니, 아까 거기잖아. 뭐지?
그럼 게딱지는 어디 있는 거야? 오, 어디야? 아, 잠깐만, 요거 뭔가, 아, 이거 반대쪽에서 밀면 될 것 같은데? 어디에서 들어가는 거지? 어이구, 떨어졌다. 뭐야, 여기 길 있잖아. 오, 뽀꾸뽀꾸. 왜 이래? 아, 여기 있네, 틈새. 헤. 딱 봐도 요 안에 숨어있구만. 자, 어서 조각을 내놔라, 게딱지. 어, 뭐야, 게딱지 없잖아. 아싸. 헤, 그냥 가져가기 가 아니야. 이 게딱지들 남을 놀래키는 재주가 있구만. 자, 오, 수가 좀 많은데? 너무 많은데 이거? 오, 잠깐만, 뭐야, 쟤 뭐 들고 있는 거야? 올리비아야, 저거 너 거 아니야?
맞아요. 이봐요. 마법진은 당신들이 쓰는 물건이 아니라고요.
맞아, 맞아.
마리오씨, 저걸 되찾아서 저희가 써버립시다.
그럽시다. 자, 오, 이거는 일단은 잘 모르겠으면 색깔을 맞춰봐. 오, 색깔을 딱 맞추면, 아, 오케이, 나왔어. 답 나왔어. 오, 역시 색깔 맞추기가 답이었어. 자, 그런 다음에 얘를 보내고 얘도 땡기면 되겠지? 헤헤, 완벽해. 근데 내 무기가 완벽하지가 않아. 지금 다 깨지고 난리 났어 지금. 그냥 해머로 때려야 돼. 일단은 화난 애들을 먼저 하는 게 낫겠지? 화난 애들이 아프잖아. 자, 간다! 일반 해머 펀치! Excellent! 오, 잘 때리면 한 방이구나. 오케이, 좋았어. 근데 얘네는 20 넘어야 되는데. 간다! 필살 일반 해머 펀치! 찌! 아이, 뭐야, 나이스잖아. 망했다. 오, 그러면 쟤네들 못 때리고 얘네만 두 번 때려야 되는데. 또 나이스 나오면은, 오, 좋았어. 오, 그래도 죽는구나. 오케이, 좋아. 마법진 뺏었어. 아, 잠깐만. 방어. 오, 뭐야, 얘네들 하나도 안 아파. 아, 다시 멀어주지. 어, 잠깐만, 뭐야, 마법진 쓸 수 있는 거야? 좋았어. 그렇다면 써주지. 와라, 신수의 힘!
허허허, 드디어 제가 나설 차례군요. 간다! 돼지야 올라가라 쭉쭉의 술법 광.
오, 올리비아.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그냥 높여놓고 끝이야?
당연히 아니죠. 간다.
어지럽다고.
쟁!
오, 50이나 나왔어. 데미지가 한 방에 끝났잖아. 잘했어. 가니야. 야, 올리비아야, 훨씬 많이 나왔어. 지금 써줘, 지금.
신수의 힘은 한 번밖에 못 쓰는 필살기라서 죄송.
뭐 그럼 내가 이거 내가 싸워야 돼? 아니 근데 무기 다 고장나고 잠깐만, 뭐야, 도망가기가 있잖아. 후후후, 이 녀석들 내 필살기를 보여주지. 간다! 필살! 도망가기의 술법!